굉장히 서 있어, 오빠.
아 문이요? 아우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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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치.
그건 아니. 파우치가 뭐야?
맛있다.
헐.
음.
더 만들어?
매운 거 먹어야 된다.
너무 행복해.
Me too.
춥지?
응. 난 지금 여기가 더워.
나도.
연태 군양.
꼬냑 꼬냑이 뭐지?
연태 군양.
꼬냑.
신년 파티?
아, 돈 많아? 우리가 봤던 케이크랑 비슷한 거?
아니 한 1.5배 쩔어 쫄 먹불입니다. 먹불이.
진짜.
오늘 뭘 뭘 뭐 뭐 찍을 게 있나 근데?
매실마을이 뭐지? 소주인가?
<laughs> 찍을 게 뭐 있는데?
간장 계란밥 찍을 것 같은데.
불 켤까?
켜져 있는 거 아니야? 어, 아니네.
예.
에? 야!
다 버려라 버려라.
파티 파티.
예, 뭐 가위바위보해서 27년 초밥장인.
장찍 장찍.
장찍.
너 안 안 안.
어? 안?
나 나 안 나 안 나 안 나 나 나 나.
아,
상디 상디.
아, 아. 어, 어, 어. 어, 어.
상 상 상 상 상박 상박 상박.
상박?
상박 상박.
조, 조.
이 안, 이 안. 이 안.
아아아 아,
호. 어? 오. 호? 기.
너, 혼, 너. 강, 너.
오.
중, 중. 강.
언, 언, 언가, 줄.
여여여 여, 여, 여정 여.
여여. 여정, 여정.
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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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담?
노! 여정, 여, 여정 담고.
여전한.
마.
마마마마.
둘, 셋. 예. 가자.
됐다 이제 가자. 할 만큼 했다. 힘들어 힘들어. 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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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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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이거 빨리 빨리 찍어. 이거 빨리 찍어. 뽀뽀.
부끄러워.
야야야야야.
뽀빠라 삐삐 빠빠뽀 막꿀마 개싸 꿀깔미.
얘들아, 우리 집이야. 나 이거 찍고 있어.
찍고 있다고? 그 씨발 이이 뽀삐 뽀삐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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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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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
됐다. 하나 하나.
다시 찍어.
귀엽다. 헤이, 헤이, 헤이.
함께
함께 있던 이유로 행복했었던.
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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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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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비
음성 음성이 안 나온다?
남녀 남녀. 나 남자.
나, 나, 나.
나 남. 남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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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녀.
이, 이 씨발.
남녀 남녀 남녀.
남.
여자 여자.
난 남.
남남 여자?
첫 소절이야 첫, 첫 소절.
다은이가 준상이한테 맞고 내가
은성이 나랑 해서 이긴 사람 이긴 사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
골라? 아
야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.
또 뭡니까? 때렸어.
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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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비
뽀삐 뽀삐 뽀삐
뽀비 뽀비 오래 때려.
아.
남. 나 남자.
아. 아 때리려면 근데 다이랑 반 때문에 여자 여자 여자
빨리 빨리.
야야야 야야야.
여자 여자
수고해라.
아니 가위바위보 하자 했잖아.
어?
그
나 안 피곤해.
눈 부릅다.
형.
너가 눈 잘생겼다고.
덤벼. 어. 누가 더 커? 덤벼.
아니 야.
덤벼. 누가 더 커?
막상 막하다. 아 여자야!
뭔데?
나래나 그대와 나 너와 나
이거 지금 한 번 하나 둘 셋 하면 하나, 둘, 셋.
아니, 안 졸려. 잠깐 콜라. 잠깐 깨니.
잠 빨리 뽕. 30분만 자고 같이 일어날까?
그럴 거면 그냥 집 가면 안 돼. 나 근데 진짜 지금 존나 집 가고 싶어. <laughs> 진짜 가자, 씨.
고양이 고양이 한 마리 키울래?
아니.
고양이 고양이 그, 그 배수는 잘 보.